예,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 요 당뇨와 그 각종 암에 좋은 이 구지뽕나무 뿌리를 채취하러 왔습니다. 완전 샛노란 황금색입니다. 여기 있는 게 다 구지뽕나무입니다. 군락지입니다. 번식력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, 그리고 저, 저, 저런 데는 저 얼음 덩굴로 의해서 고사가 되어 갑니다. 저런 것도 산에 다니면서 잘라줘야 됩니다. 그리고 보호와 더불어서 또 약초도 채집하고 이 배양해야 됩니다. 배양을 해야 이 우리나라 토종 약초들도 살아남고 또 저희 인간들에게도 또 유용한 약재를 제공합니다. 이게 바로 그 구지뽕나무, 야생 구지뽕나무 뿌리입니다. 완전 황금색입니다. 고압 세척기로 씻어서 서나무 수액과 다리 가지고 당뇨병과 각종 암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공급해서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되찾을 수 있도록 정성껏 즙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